십 위 나미야 잡화점의 기적, 히가시노 게이고, 현대문학. 구 위 자존감 수업, 윤홍균, 심플라이프. 팔 위 팔십이 년생 김지영, 조남주, 민음사. 칠 위 작별하지 않는다, 한강, 문학동네. 육 위 채식주의자, 한강, 창비. 오 위 설민석의 조선 왕조실록, 설민석, 세계사. 사 위 사피엔스, 유발 하라리, 김영사. 삼 위 언어의 온도, 이기주, 말글터. 이 위 세이노의 가르침, 세이노, 데이원. 일 위 소년이 온다, 한강, 창비. 해당 순위는 예스이십사에서 이천십육 년부터 올해 사월 이십일까지 집계한 순위입니다. 여러분은 책 좋아하시나요? 저는 그래도 한 달에 한 권은 읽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마음에 드는 책을 찾아서 이번 주말에 일독해보는 건 어떨까요?